안녕하세요. 갤러리하우스의 김태호차장입니다. 오늘도 살기 좋은 전원주택 매물 영상으로 먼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한 총 7세대 단지로 조성 예정인 전원주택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오늘 단지 분양가격이 4억 6천만원대부터 5억 1천만원대까지로 비교적 경기도 광주 쪽에서는 부담이 없는 분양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 내에 자리 잡고 있는 오늘 매물은 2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건축이 된 주택이고요. 대지 면적은 알땅 기준으로 약 80평, 도로 지분이 15평 정도씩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부담 없이 앞마당을 가꿀 수 있는 타운하우스형 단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 구조의 건평 크기는 41평 정도로 건축이 된 주택이고요. 기반 시설은 상수도, 오폐수는 직관설비, 그리고 LPG를 사용하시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 부담없는 분양가와 더불어서 담보대출도 약 60%까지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입주금 적게 입주하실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되겠고요. 단지 뒤편으로는 나지막한 숲세권, 그리고 버스정류장 도보 15분, 광주 시내까지도 자차로 한 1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시니까 이 정도 교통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내부 공간 전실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우측편으로 신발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으로 2층 올라가는 계단, 우측편으로 거실과 주방이 일자 형태로 아주 길게 나와 있는 모습인데요. 1층 바닥 면적은 20평이 조금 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공용 욕실과 1층에 침실이 하나 나와 있고요. 먼저 거실 공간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하단에 자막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탠드형 에어컨 한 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높은 층고 그리고 넓은 전창을 통해서 바로 앞마당 진출이 용이하겠고 이면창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 환기 용이하도록 설계가 나와 있습니다. 거실은 세로로 길게 쓰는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동향과 남향으로 각각 건축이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내부 전체적으로는 어디에 포인트를 준 것보다는 깔끔하면서도 무난하게 밝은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과 주방은 연결시켜서 사용하시는 형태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쪽에 자리 잡고 있는 다용도실 공간 보실 텐데요. 직사각형으로 길게 나와 있고 안쪽에 세탁기나 건조기 그리고 김치냉장고까지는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확인하실 주방 공간입니다. 4인 가족 기준으로 주부님들께서 생활하실 때 조금은 사이즈가 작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가운데 쪽으로는 4인용 식탁까지 배치가 가능한 다이닝룸 공간이 나와 있고, 기역자 형태의 상판은 가장 우측부터 수납 공간, 그리고 가장 왼쪽에는 냉장고 자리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기본 옵션으로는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음식물 처리기까지 제공이 되고요. 가운데 와이드 개수대, 그리고 상하부장 수납 공간은 비교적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사이즈는 가로 세로 폭이 각각 3.4m 그리고 3.6m의 폭으로 나와 있습니다. 와이드 개수대 우측편으로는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위쪽으로는 고급형 매립 후드 시공 잘 들어가 있고 채광 환기창도 시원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전실 공간 기준으로 왼쪽으로 나와 있는 1층의 침실입니다. 가로 세로 사이즈는 각각 3.4m, 2.8m의 폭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앞마당 쪽으로 나와 있는 채광 환기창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한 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용 침실이나 작업실 용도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의 정면으로 나와 있는 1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욕실의 모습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폭의 높낮이 적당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가운데는 지금 개별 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실 공간이 나와 있는 2층은 총 21평으로 건축이 되었고요. 구조는 방 2개와 욕실 2개, 그리고 테라스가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는 복도 형태의 구조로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 가운데 공간은 화분 같은 거 키우시든지 아니면 하단에 예쁜 수납장 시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 올라오시면 바로 정면으로는 2층에 공용 욕실이 나와 있는데요. 1층에서 확인하셨던 욕실하고 사이즈나 형태 거의 다 비슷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시설까지 잘 갖추고 있고요. 가운데 복도 형태의 공간을 기준으로 해서 우측편에 나와 있는 2층의 작은 방부터 확인하실 텐데요. 먼저 가로 세로 사이즈는 3.3m 그리고 2.8m의 폭으로 역시 조금 작은 형태의 크기로 나와 있는 방입니다. 아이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2층의 첫 번째 침실, 벽걸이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2층의 메인 침실 확인하실 텐데요. 먼저 사이즈부터 말씀을 드리면 가로 세로 각각 3.4m, 4.0m의 폭으로 비교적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방의 욕실을 기준으로 양 옆으로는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외부 테라스까지 연결이 되게끔 구조가 나와 있어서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의 메인 침실입니다. 안방에서 바로 이어지는 발코니 공간도 침실에서 이용하시기에는 적당한 크기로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창도 넓게 시공되어서 채광 환기 유리하겠고요.
메인 침실의 안쪽으로는 양옆으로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가운데 욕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한쪽이 아니고 양옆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납할 때 구분지어서 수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먼저 보실 곳은 메인 침실의 욕실 공간입니다. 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는데 지금 샤워까지는 가능하실 것 같고요. 끝으로 확인하실 공간 양옆에 자리 잡고 있는 드레스룸 시스템 장까지 짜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메인 침실의 드레스룸 공간까지 해서 내외부 살펴보셨고요. 끝으로 교통정보 자막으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광주 IC까지 자차 20분, 광주역까지 차로 15분, 이마트나 광주 시내권 다 차로 15분 정도면 도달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광주 초월읍에 위치한 4억 중반대부터 분양이 되고 있는 타운하우스형 전원주택 단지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상 오늘 매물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 별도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갤러리하우스의 김태호 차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